기후위기를 챗지피티한테 물어보지 말아주세요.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라고 이제 전력 수요 같은 경우에는 정부 입장에서는 요술방망이 핵발전소를 짓기 위한 일종의 꼼수 아니냐.
총 에너지 수요를 통제하지 않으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병권이고요. 기후와 경제와 관련된 정책 연구를 하고 있고 녹색전환연구소 연구위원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후환경단체 플랜 1.5에서 활동하고 있는 권경락이라고 합니다.
오. 디지털도 과하게 소비하면 기후에 해롭고 환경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디지털도 이만하면 충분한 정도의 소비라고 하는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좋다고 하는 생각은 일종의 착각이고 기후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발상이니까 적정한 수준에서 관리하고 적정한 수준에서 디지털 사용을 만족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수요 관리 또는 수요 감축도 중요하다. 유엔 기후변화 협약 총회에서 1.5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재생에너지 3배뿐만 아니라 매년 에너지 효율 개선의 속도를 2배 늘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재생에너지를 건설했을 때 수반되는 이제 비용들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수요를 줄이고 관리하는 것은 비용은 굉장히 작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 관리 쪽에 국가적인 차원에서 많은 투자를 하는 것이 오히려 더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가 있다.
당연히 O입니다.
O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미 160년 전에 윌리엄 제본스라고 하는 경제학자가 석탄을 사례를 들면서 얘기를 했는데요. 이 석탄에서 적용된 사례는 지금 디지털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전기 효율이 좋아진 TV 기술이 나왔지만 옛날만큼의 사이즈를 TV를 사서 전기를 덜 쓰는 게 아니라 사이즈를 키워서 옛날보다 오히려 전기를 더 쓰는 식으로 갑니다.
효율만 높이면 다 좋다라는 식은 양날의 검 같은 부작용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중국이나 인도에서 굉장히 많은 이제 석탄 발전소들이 이제 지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나라의 논리는 뭐냐면 옛날과 비교해서 우리는 고효율 석탄 발전기, 고효율 천연가스 발전소를 짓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온실가스를 줄이는 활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에너지에 대해서도 총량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필연적인데요. 인구가 증가하고 또 경제 규모가 증가하고 또 산업 구조가 바뀌고 기후변화 때문에 이제 온도 변화가 이제 극심해지면 그거에 맞춰서 정부는 전력 수요를 과다하게 잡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정부가 우리나라의 경제 전망이 굉장히 좋다, 그걸 이제 뒷받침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전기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 전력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전력 수요가 늘어나면 발전소를 더 많이 지어야 되고, 기존에 설치된 석탄 발전, LNG 발전소, 노핵 발전을 끄기도 어렵고요. 신규로 핵 발전소가 계속 지역에 들어가게 되고, 그 전기를 수도권을 나르기 위해서 더 많은 송전탑이 필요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제2의 밀양, 제3의 밀양 사태가 반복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다. 그래서 결국에는 희생을 통해서 만들어진 전기가 수도권에 집중이 되고 불공평하게 소비되는 구조적인 문제를 계속 더 악화시킨다라는 부분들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후 대응을 위해서 에너지를 어떻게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주로 그 에너지 구성을 기존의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얼마나 빨리 어떤 방식으로 바꿀 것인가, 이제 이 얘기를 주로 해왔는데, 이거에 못지않게 재생에너지든 화석연료든 전체 에너지 수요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도 매우 중요한데, 이 얘기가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덜 얘기됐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가 전기차로 바뀌고 가스난방이 전기난방으로 바뀌는 식으로 에너지의 주력 형태가 전기로 바뀔 거기 때문에 전기 수요를 어떤 식으로 관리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그대로 무한히 팽창하는 방식으로 방치할 경우 아무리 재생에너지로 전력원을 바꾼다고 해도 기후 대응에 실패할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부터는 전력 수요가 어떤 식으로 증가하는지 또는 증가하지 않도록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걸 고민하는 게 아마도 기후 대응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2년마다 한 번씩 향후 15년 동안에 우리나라의 이제 전력 수요, 그러니까 필요한 전기의 양이 얼마가 될 것인지, 또 그거를 이제 충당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이제 발전소가 필요한지를 이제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걸 전력수급 기본 계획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번 정부 들어와서는 제10차 계획이랑 11차 계획에서 이 전력 수요의 증가폭이 15%, 7% 증가를 했습니다. 뒤집어서 얘기를 하게 되면 더 많은 발전소를 지어야 된다라는 이제 논리로 귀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가장 큰 문제는 전력 수요가 올라갔는지에 대해서 정부가 아무런 근거 자료를 투명하게 제시하고 있지 않다는 부분이 가장 큰 이제 문제입니다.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는 전력 수요가 뻥튀기 된 게 공사 기간이 굉장히 긴 핵발전소를 짓기 위한 일종의 꼼수 아니냐 좀 비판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많은 이 전력 수요가 제대로 추정이 되었는지 근거를 내놔라 라고 이제 요구를 하고 있지만, 정부는 지난 20년 동안 한 번도 이거 관련된 이제 세부적인 근거를 제출한 적이 없는 것이고요. 내가 발전소를 더 많이 짓고 싶으면 전력 수요를 더 많이 늘리면 된다라는 이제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공지능을 위한 개발 수요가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전력 수요를 불확실하게 만드는 가장 큰 변수가 인공지능 수요를 뒷받침하기 위한 데이터 센터 증설 때문에 생길 거다. 이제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기정사실화 되고 있고요. 한국도 전국에 150개 정도의 데이터 센터가 이제 산재해 있는데 2029년까지 730개 정도가 추가로 필요할 거다, 이렇게 지금 이제 추정이 되고 있어서 이런 부담이 정확히 얼마나 되고 어느 정도 수준에서 통제할 건지가 11차 정기본회에서 제대로 나와 있지 않다는 것부터가 일단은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업들 차원에서도 비슷한 문제들이 발생하는데요. 구글, 애플, 페이스북, 국내 네이버, 카카오 같은 이제 IT 기업들이 인공지능 경쟁을 되게 심각하게 하면서 자신들이 세웠던 RE100이나 탄소중립 목표들이 전체적으로 다 어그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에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이 이제 지속가능 보고서를 냈는데, 최근에 두 회사들 모두 생성형 인공지능 경쟁에 이제 심각하게 뛰어들면서 데이터 센터 증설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해서 오히려 온실가스가 목표대로 감축하는 되는 게 아니라 거꾸로 늘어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현상들은 국내 기업들도 인공지능 경쟁에 들어가는 한 피하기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한국이 1인당 전기 사용량이나 1인당 에너지 사용량이 동일한 선진국들에 비해서 많은 쪽에 속합니다. 냉정하게 한국과 유사한 일본이나 독일처럼 제조업 기반이 상당히 강한 나라들보다도 우리가 훨씬 더 많이 쓰고 있다는 건, 우리가 전기 에너지라고 하는 걸 전반적으로 과다 사용하고 있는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전기요금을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생산 원가 이하로 낮게 유지하는 기존의 정책을 지속시킴으로써 전력 수요 전체를 줄여나가면서 기후 대응을 하려는 정책에 뭔가 충돌이 생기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이미 많이 지적이 됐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전력 수요를 관리하는 차원에서 연동해서 전기요금 문제를 기존에 봐왔던 관행과는 좀 다르게 볼 필요가 있는 게 시급하게 먼저 고려해야 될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정부가 추정한 향후 15년 동안의 그 전력 수요 전망치 이런 부분들을 투명하게 공개를 하는 것이 첫걸음이다. 다른 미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나라들은 엑셀부터 다 공개를 하고 있거든요. 두 번째는 지난 20년 동안 정부가 이런 수요 관리를 통해서 어떤 정책을 통해서 얼마큼 줄이겠다라는 목표치를 다 세워놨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달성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획만 세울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수요를 감축하기 위한 여러 가지 요금이라든지 인센티브라든지 규제 이런 부분들을 실천을 해야 되는데 말로만 목표를 세우고 있다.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중국이라든지 인도 이쪽에서 이제 전력 수요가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평균으로 봤을 때는 한 2% 정도 올라가고 있다. 다만 이제 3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을 때는 그때 코로나 사태가 있었잖아요. 그때는 전력 증가율이 한 50% 정도 수준으로 이제 감소를 했었습니다.
OECD의 주요 국가들을 중심으로 본다면 전력 수요는 안정화돼 있거나 미세하게라도 줄어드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한국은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 수요 관리가 잘 못 되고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이슈 중에 하나는 자동차를 전기화시킨다든지 건물의 냉난방을 전기화시킨다든지 과거에 없던 전력 수요가 생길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서 이 대목들을 향후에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하고 추정치들을 얼마나 이제 투명하게 공개하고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인가에 대해 결정적인 변수라고 생각하고, 특히 인공지능 폭발 때문에 생기는 데이터 센터 확장으로 인한 추가적인 전력 수요 문제가 다크호스로 등장하고 있는 상황이죠.
미국과 EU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구 성장률이라든지 경제 성장률의 이제 변동이 크지 않기 때문에 전력 수요도 예측 가능한 범위 이내에서 안정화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EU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대부분의 이제 제조업 기반의 경제에서 이제 서비스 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이동을 했기 때문에 그런 영향들도 있다.
근데 아울러서 전기요금이 높은 경우에는 똑같은 기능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사용되는 에너지나 전기의 수요를 줄이게 만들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전 국가적으로 에너지 효율화를 위한 정책과 이 대책들이 뭐 교통에서 건물, 산업에서 사용이 된다면 인구, 산업, GDP가 똑같은 수준이라고 하더라도 에너지의 사용량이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향후에 에너지 효율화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에너지 수요가 우리가 예상한 것만큼 늘지 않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100% 거품이라고 보지는 않지만 일단 많은 부분 과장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뭐 AI나 데이터 센터, 뭐 반도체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 늘어나는 전력 수요가 대부분은 이제 산업 부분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가정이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줄일 수 있는 포텐셜이 아주 이렇게 높은 거는 아니거든요. 뭐 냉장고를 이제 끌 수는 없으니까요. 특히 이제 공장을 신설하겠다, 데이터 센터를 신설하겠다라고 신청을 한 다음에 상당 부분은 공장 투자 계획을 철회를 했거든요. 발전소는 짓고 있는데 갑자기 공장이 투자를 철회해. 이렇게 되면은 이 우리가 지으려고 했던 발전소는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잖아요. 특히 이런 발전소들이 공사기간이 긴 핵발전소나 석탄이다 라고 하면은 이거를 무르는데 굉장히 큰 사회적인 비용이 발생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진짜 이 산업계에서의 수요가 거품인지 아닌지, 얼마만큼 거품인지에 대해서는 좀 면밀하게 검증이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정보도 정부가 다 독점을 하고 있고 시민사회에는 공개가 되고 있지 않다.
데이터 센터를 규제한다고 그러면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지도 모르겠어요. 첨단 기술을 지원하는 시설을 유치해도 모자랄 망정 왜 그걸 관리하고 통제하고 규제하려고 하느냐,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사실 데이터 센터가 우리 동네에 없다고 해서 우리가 인공지능 못 쓰는 거 아니거든요. 그거 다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 동네에 데이터 센터 유치한다고 해서 고용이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반대로 우리 동네에서 함께 쓰는 전력 소비량이 갑자기 데이터 센터 때문에 훅 늘어나서 전력 소비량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도 있을 정도로 데이터 센터가 쓰는 전력 소비량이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현재 아일랜드의 총 전력 소비량의 17%가 전 세계 다국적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를 지원하기 위해서 소비되고 있다고 하고요. 아일랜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서 최근에 이제 규제책을 만들고 있는 게 뭐 대략 이런 겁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센터가 정확히 얼마만큼의 전력을 사용할 예정인지를 분명하게 공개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지역이 그 데이터 센터에 충분하게 전력을 줘도 주민들이나 그 지역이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평가를 해서 적합해야만 데이터 센터를 유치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의 다른 주민들이나 시설에서 데이터 센터가 전력을 줄여야 되는 요구를 하게 되면 그거를 감당할 수 있도록 뭐 데이터 센터 안에 비상전력망을 설계할 때 넣지 않으면 함부로 데이터 센터를 허가해주지 않는 그런 규제 체계들이 지금 하나씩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우리나라도 무조건 데이터 센터를 유치할 게 아니라 그 데이터 센터 유치가 정말 경제적으로 적절한 것인가, 그리고 그 지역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것인지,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인지 공론화 작업이 필요한데 우리는 지금 그런 작업들이 없는 게 아쉽습니다.
EU 같은 경우에는 1차적으로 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사업자한테 보고 의무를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 센터를 너희가 운영할 때 에너지 효율이 얼마인지, 전체 쓰는 전기 소비 중에서 재생에너지의 포지션은 얼마인지 등등등 각각 요건을 이제 만들어서 보고를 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요. 여기서 모아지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제 유럽연합이 별도의 이제 규제를 마련할 것이다. 어차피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2030년까지 전체 에너지 소비량의 11.6%를 줄이겠다 목표를 세우고 있기 때문에 늘어나는 어떤 전기 소비량도 관리하겠다, 이런 이제 정책 방향을 가지고 있고요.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체 에너지 소비량을 줄이겠다라는 정책 수단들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사실 데이터 센터가 계속 들어오는 것을 이제 방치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매년 국가별 그 행복 지수에 대한 보고서를 보면 우리나라는 한 52에서 한 50, 62 약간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결국 이제 내가 에너지를 쓰는 것만큼 나의 이제 행복이랑 완전히 비례하는 것이냐, 또 그렇지는 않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점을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한국 정부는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은 전혀 안 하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후를 위해서라면 가능한 한 적게 에너지를 사용하면서도 삶의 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선택해야 하고, 정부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선택하는 쪽으로 우리 시민들의 삶을 유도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후위기를 챗지피티한테 물어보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챗지피티한테 동영상 만들어 달라고 그러고 별 필요도 없는 이미지 그려달라는 요청은 자제해 주시면 기후위기에 틀림없이 도움이 될 겁니다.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일단 녹색연합의 <laughs> 회원이 되는 것이고요. <laughs> 두 번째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냉장고, TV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을 수는 없거든요. 구조적인 어떤 한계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우리가 낸 세금이 보다 에너지 효율 개선이라든지 에너지 절감 이런 사업들에 더 많이 투자될 수 있도록 계속 정부랑 국회에 알리고 감시하고 또 그런 목소리를 내는 것, 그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